반갑습니다. 어떻게든 미용실의 매출에 도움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미용재료 강소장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두피 샴푸에 문의가 많으셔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탈모관리와 두피관리는 과연 두피 샴푸 하나로 해결이 될까요? 티비 광고로 많이 하고 샴푸만 쓰면 해결이 될 것처럼 말하는데 해결이 되면 얼마만큼 될까요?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부분은 두피 제품의 구성입니다. 크게 샴푸와 앰플 혹은 토닉 이렇게 구성이 되고, 좀 더 세밀하게 한다면 샴푸 전 사용하는 스케일링이란 제품이 있습니다. 스케일링 제품도 두 가지로 분류되는데, 단순히 두피 겉면의 노폐물, 즉 묵은 각질, 묵은 기름을 벗겨내는 게 있고, 두피 피부 안쪽 림프관이나 모세혈관 속 노폐물을 빼내주는 제품으로 나뉩니다. 도표에서 보시면 일 단계, 즉 지성비듬 그리고 두피열에 의한 염증 정도는 두피 샴푸 하나로 판매되는 모든 제품을 사용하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판매되는 금액에 따라 조금 저렴한 건 늦게 효과가 올 것이고, 금액이 비싼 건 빠르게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 단계부터는 아쉽게도 두피 샴푸 하나로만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모발이 가늘어지고 모발 빠짐이 시작됐다는 것은 림프관 안쪽에 노폐물이 쌓여 영양 공급이 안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때는 모세혈관으로의 영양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두피에 직접적인 영양 공급이 필요합니다. 두피 샴푸 사용 후 앰플 혹은 토닉 사용으로 영양 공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삼 단계, 두피가 딱딱해지고 지성 두피였다가 비듬도 생기고 염증도 생기는 복합성 두피로 넘어갔을 때에는 림프관을 청소할 수 있는 스케일링제 사용이 먼저입니다. 특히 이런 두피일수록 심각성을 느껴 두피센터나 헤어살롱에서 티켓팅을 끊어 과도한 두피 마사지를 받으시는데, 두피 딱딱해짐을 이유로 근육 완화와 혈액순환을 목적으로 받는 건 좋지만 복합성 질환의 개선으로는 맞는 방법이 아닙니다.
특히 림프관 마사지는 자극을 최대한 안 주는 게 중요한데, 현재 시술하고 있는 두피 마사지들은 혈점을 눌러줘서 경직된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 단계 탈모입니다. 유전형 탈모이신 분들은 모발 빠짐이 한순간에 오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로 빠지는 기간을 늘리셔야 합니다. 마지막 순간엔 유전형 탈모는 모발 이식을 하셔야 합니다. 그 외 중요한 호르몬 때문에 일어나는 남성형 탈모와 갱년기성 여성형 탈모는 영상을 따로 준비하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탈모 샴푸 혹은 두피 샴푸로 개선시킬 수 있는 두피는 일 단계 지성 비듬 두피 정도이고, 이 단계 이상, 즉 모발 빠짐, 모발 가늘어짐이 시작된다면 꼭 추가적인 앰플 사용을 권해드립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받는 살롱형 마사지보다는 데일리 매일매일 사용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